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초급 한국어 문법 시작합니다. 오늘 동사 고 싶다 연습입니다. 동사 고 싶다는 원 wish예요. 받침이 있어요 없어요 모두 동사 고 싶다요. 먹다 받침이 있어요? 먹고 싶다. 가다 받침이 없어요? 가고 싶다. 밥을 먹고 싶어요. 한국에 가고 싶어요. 동사 고 싶다 연습하겠습니다. 가다, 가고 싶어요. 가고 싶어요. 오다, 오고 싶어요. 오고 싶어요. 자다, 자고 싶어요. 자고 싶어요. 보다, 보고 싶어요. 보고 싶어요. 만나다, 만나고 싶어요. 만나고 싶어요. 마시다, 마시고 싶어요. 마시고 싶어요. 쓰다, 쓰고 싶어요. 쓰고 싶어요. 춤추다, 춤추고 싶어요. 춤추고 싶어요. 가르치다, 가르치고 싶어요. 가르치고 싶어요. 읽다, 읽고 싶어요. 읽고 싶어요. 먹다, 먹고 싶어요. 먹고 싶어요. 듣다, 듣고 싶어요. 듣고 싶어요. 씻다, 씻고 싶어요. 씻고 싶어요. 요리하다, 요리하고 싶어요. 요리하고 싶어요. 운동하다, 운동하고 싶어요. 운동하고 싶어요. 공부하다, 공부하고 싶어요. 공부하고 싶어요. 노래하다, 노래하고 싶어요. 노래하고 싶어요. 말하다, 말하고 싶어요. 말하고 싶어요. 전화하다, 전화하고 싶어요. 전화하고 싶어요. 오늘 동사 고 싶다, 고 싶어요 연습했습니다. 오늘 연습한 동사들입니다. 여러분이 영상을 잠깐 멈추시고 한번 확인해 보세요.
오늘 동사 고 싶다, 고 싶어요를 연습했습니다. 오늘 점심에 뭐 먹고 싶어요? 음, 저는 피자와 파스타를 먹고 싶어요. 김치찌개도 먹고 싶어요. 주말에 뭐 하고 싶어요? 음, 여행을 가고 싶어요. 친구를 만나고 싶어요. 영화를 보고 싶어요. 많이 연습해 보세요. Practice is very important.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와 알림 구독도 꼭 부탁드려요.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See you next time. Bye.